도를 넘는 수위의 개인 인터넷 방송에 대한 지적은 하루 이틀 일이 아닌데요. 수익을 노린 탈선이 심각합니다. 이경국 기자입니다.
진행자가 선정적인 춤을 추고 노골적인 대화를 주고받습니다.
A가 작으면 작을수록 어떻게 돼? 이런 분위기라고 이게. 어머. 아, 이랬거든.
내뱉는 욕설도 인터넷 방송에선 여과 없이 흘러나옵니다.
여러분을 진짜로 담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은 18.
18. 모르겠어요? 그게 이미 좆된 거예요.
인기 먹방 유튜버 최근 광고비를 받고 만든 영상에 광고 표기를 하지 않았다는 이른바 뒷광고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1차 덮밥! 1차 덮밥!
유튜브 뒷광고 관행이 뿌리 깊은데도 방송 관련 법규 등 관련한 제재는 거의 없습니다. 유튜브가 규제의 사각지대에 있다는 비판이 커지면서 공정거래위원회는 다음 달부터 시행되는 개정안에 따라 깜깜이 광고 단속을 예고했습니다. SBS 김기태입니다.